폭포도 보이고요.
악화될 거예요. 그래서 이때는 놔둬야 돼요. 어떻게? 가만히 있어요.
저는 오늘 가리왕산자연휴양림에 갑니다. 가기 전에 뭐 살려고 이제 근처에 하나로마트 찾아보니까 정선농협 하나로마트라고 있더라고요. 밖에서 보니까 엄청 크네요. 여기 엄청 크네요. 제가 정선에 와서 이게 회 파는 하나로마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혹시나 여기 가리왕산 가실 것 같으면 여기 하나로마트를 추천합니다. 1야영장은 내려가서 짐을 두고 밑에다가 주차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. 오늘 혹시나 수레 들고 왔는데 잘 들고 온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우와, 경사 좀 높네요. 오. 제 자리는 여기 최대한 가까운 데를 잡았거든요. 여기인데 여기서부터는 수레를 못 가져갑니다. 요 제일 가까운 데크 자리가 110번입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길 따라와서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여기 잡은 이유가 그 2야영장, 3야영장 다 사람이 있더라고요. 여기 1야영장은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저밖에 없습니다. 그냥 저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서 그래서 여기를 잡아봤습니다. 차는 여기 세우면 안 되고 여기 밑에 내려가면 있다고 하니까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차장이 이렇게 멀리 있진 않네요. 잠깐 내려오니까 바로 주차장이 있습니다. 여기도 또 다른 느낌이네요. 야영장마다 느낌이 다 다릅니다. 여기는 좀 더 모르겠어요. 1야영장이라서 그런가 뭔가 좀 더 자연 안에 있다는 느낌? 물론 벌레 싫어하고 이런 사람들은 좀 싫어하겠지만 저는 좋아합니다. 송진가루 때문에 바닥이 너무 더럽습니다. 한번 닦고 설치하도록 할게요. 이게 중간중간에 이물질 때문에 파고 안 들어갔는데도 좀 있네요. 이제 끝났습니다. 짐을 더 줄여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짐을 다 줄이지 못하고 있어요. 차차 아마 짐을 더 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좋네요, 여기도. 콘센트 여기 있네요. 그리고 딱 하나 있네. 1야영장 밤 모습입니다. 오, 여기도 다 새로 다 이렇게 했는가 보네요. 오, 오늘은 처음이죠. 처음으로 회를 먹습니다. <laughs> 소주. 오늘은 새로. 소주. 짠.
이때 건들면 더 악화될 거예요. 그래서 이때는 놔둬야 돼요. 어떻게? 가만히 있어요. 그럼 조금 시간 지나죠?
담비인데? 담비야. 담비.
여기 110번 앞에 보시면 이렇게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그럼 이제 1야영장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다리로 해서 쭉 오시면 옆에 보시면 할머니 농장이라는 데가 있네요. 여기서도 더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네요. 위에 뭐 있지? 산책로인가? 더 올라가면 뭐 있을라나? 어? 다리가 있네? 출렁다리네요, 출렁다리. 오, 출렁다리가 있습니다. 오, 야, 폭포도 보이고요. 건너편에는 이제 2야영장이 보이네요. 끝으로 오니까 산길로 더 갈 수 있는 길이 보이고, 그 옆에는 이렇게 다리가 보입니다.
수영 금지네. 여기 2야영장은 관리실 바로 옆에 있는데 옆에 바로 주차장도 있고 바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여기 2야영장 화장실은 야영장에서 쭉 더 올라오시면 오른쪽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여기서 왼쪽을 보시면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내려가다 보니까 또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또 있네요. 어쨌든 수영은 금지입니다. 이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<laughs> 여기는 엄청 깊다. 눈으로 봐도 엄청 깊다. 와. 여기 1야영장에서 밑으로 가면 3야영장입니다. 여기 오른쪽 올라가시면 됩니다. 입구에 바로 화장실이 보이네요. 이렇게 돼 있고, 분리수거장. 아, 여기는 개수대가 실내로 돼 있구나.
옆으로 산책할 수 있는 길이 또 있네요. 아, 이쪽이구나. 1야영장 가기 전에 옆에 나무 계단이 있어서 뭐 등산 코스인 줄 알았는데 이쪽이 이제 3야영장 오토 캠핑장으로 가는 길입니다. 네, 이렇게 1야영장, 2야영장, 3야영장 다 둘러봤는데요. 자연 경관이 있는 뭐 자연 안에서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1야영장, 2야영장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는 좀 편한 캠핑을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3야영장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야영장의 단점은 차를 주차하고 짐을 옮기고 또 다른 곳에 주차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또 다른 데 주차하는 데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멀지가 않네요. 가까이 있어서 그렇게 크게 단점으로 와닿지는 않습니다. 2야영장의 단점 같은 경우는 샤워 시설이 없다라는 게 좀 큰 단점일 것 같네요. 그리고 1야영장, 2야영장의 좀 단점은 일단은 계곡 쪽에 있다 보니까 좀 벌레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벌레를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3야영장이 오토 캠핑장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각 야영장마다 추천해드리고 싶은 자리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뭐 그런 자리입니다. 어쨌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1야영장 같은 경우는 110번 자리가 좀 좋은 것 같고요. 2야영장 같은 경우는 201번 자리가 좋은 것 같고, 3야영장 같은 경우는 312번, 제일 구석에 있는 312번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비 소식이 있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날씨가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샤워도 할 겸 설거지도 할 겸, 아, 비 온다. 그리고 저녁 준비까지 한 번에 하려고 원래 세차할 때 쓰는 건데 차에서 가져왔습니다. 네, 여기에 이 카드를 대면 됩니다. 뜨거운 물이 얼마 만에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준비 시작! 네, 나왔습니다. 수압이 엄청 좋네요. 저도 방금 알았는데 지금 멈춰 있잖아요. 당연히 뜨거운 물은 안 나오거든요. 그런데 차가운 물은 나옵니다. 비가 많이 오고 있네요.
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여기 보시면 빗물이 떨어집니다. 아휴, 텐트가 날랐어. 이게 몰랐는데 텐트가 비가 온다 해서 100% 비를 막아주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냥 미세하게 미세하게 이제 물방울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몸이나 이런 게 묻어서 그런지 좀 더 추위를 좀 많이 느꼈어요. 하여튼 어제 추웠어요. 추웠어. 아, 나 어찌나 추운지. 아,
다 치웠고요. 이제 짐 옮기는 일만 남았습니다. 어쨌든 비하고 추위 때문에 고생했는데 덕분에 좋은 추억 남기고 갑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